Vaganova 아이들은 행복하게 웃으면서 발레를 해요. 다시 한번 grand one. 좋아요. Relevé입니다. 시선 옆에. 그렇죠. 2번 발. 2, 1. 여러분, 내 상체가 위로 붕붕 뜨는 느낌이 나는지 체크해주세요. 대신 발바닥은 무겁게 바닥을 누르고 있는 체크. 내가 뭐든 할 수 있을 정도로 상체가 가볍게 떠 있으면 발레를 잘하고 있는 거예요. 상체를 짓누르지 않게. And 4번 발. Plié. 저 최대한 조용히 할 테니 음악을 한번 느끼면서 움직여주세요. And grand plié. 숨 하나, 오른발. Good. 아이, 예뻐요. 그렇죠. And 숨 쉬고 plié one 앞으로 길게 둘. And 고개가 너무 내려가지 않게 뒤로 cambré. 나리님, 정우님 좋아요. And 뒤로 cambré 넘어갈 때 수연님이랑 나경 뒷목이랑 몸을 조금 더 연결시켜 보세요. 쑥쑥. 지금. And 하나. 목까지 한 세트. 그렇죠. 이 팔꿈치 무릎 열리지 않게. En bas, en avant, en haut. 시선 열어 마무리. 내려올 때 조금이라도 갈비뼈와 엉덩이가 풀어지지 않게 위로 뻗으며 내려올 거예요. 자, tendu 바로 갑니다. 준비. And en avant 끝. 짠. 여러분, 옆모습에서 5번 진짜 잘 보여요. 늘려. 하나. 그렇죠. And one. 좋아요. Plié 깊게. Good. 아, 시선 잘했어요. 닫으면 다 같이 머리 위 끝. 목을 더 꺼내볼까요, 나리님? 두 개. And 사이드. 그렇죠. 세 개 갑니다. 아이, 정우님 뒷목 좋아요. 멀리 봐요. 그렇죠. Good. And 그렇죠. Plié. Good. 수장님 손 잘했어요. 돌아서 반대쪽. And one. 그렇죠. 주저앉는 게 아니라 오히려 반대쪽 목을 세워주는 역할. Allongé. Plié 무릎 열기. 여러분, 자기 옆모습에서 내가 원하는 라인을 만들어 보세요. Shoes 동그라미 2개. 그렇죠. 무릎이 발끝 쪽으로 열리는지 두 발 다. 지금도 발등. 자, 이제는 내 손을 보고 있지만 옆모습에서 발등만 보고 싶어요. And 앞사람 뒤통수를 보고 뒷사람이 내 등을 봤을 때 펴져 있을 수 있게. 세 개 갑니다. Port de bras 어떻게 해요? 하나, allongé, arrondi, 끝. 있어. 아이, 잘했어요. And 시선, 마무리, 끝. 안 움직입니다. And one, and 짠, 으. 하나, 어디에 포인트를 줄 건지 체크해 주세요. 그냥 흘러가지 않게. 2, 하나, 포인트, 둘. 다리가 나갈 때 시선, one, two. 그렇죠. 내 시선도 딱 들고 있어야 뒷목이 세워져요. 땅 보지 않게. 뒤에 갈 때 여러분 확인하세요. 허벅지, 무릎, 발등만 보고 싶어요. 그렇죠. 좋아요. 밸런스와 갑니다. And 기둥다리, 기둥다리. 아이, 쌍둥이 같아요. 앞에 5번, 옆에 6개. 2, 1, 포인트 확실하게. 확실, 확실, 확실. 자, 여기 미션입니다. 쿵, 다 안쪽. Allongé, 뒤로 들어가. Nice. 펼치는 시선. 그래 앞에 뒤에 flip flop 펼쳐요. 뒤로 쿵. And 하나, 바 바깥쪽. Allongé, 정우님 땡 안쪽으로 돌아서 들여다봐. 다시 한번 뒤에 flip flop 앞에. 그렇죠. Passé 밸런스. 2. 자, 왼다리로 해결하실 거예요. 한 번 더 끌어올려 스스. Good. And 마무리. 짠. 그 발 포인트에서 1번으로만 하나. 앞에서 옆에 시선. 그렇죠. 앞사람 뒤통수 시선. One. 정확한 1번을 스쳐주세요. 그때 오히려 아랫배 척추 더 위. Allongé. 다 같이 relevé 올라가서 하나. 여러분 허벅지가 로테이션 돌아가는지 느껴주세요. 허벅지. 발끝으로만 가지 않게. Nice. 정확한 1번. 그래 들어올 때 4번, 1번, 4번이 있어야 돼요. 둘, 4번, 1번, 4번. 셋. And 네, 제일 어려운 미션.
One, allongé, allongé, relevé, 이, up, good. 5번 잘 닫고 다 같이 늘리고 내려가 주세요. 그렇죠. 아, 여러분 너무 예뻐요. En haut, 시선 옆에. 이, 미는 게 아니라 높게. 높게. 그렇죠. 뒷발 나가서 자, 자기 라인 체크. 이, 하나. 돌려요, 정우님. 무릎 더 열 수 있어요. 올라오면 일단 무릎 펴고 기다리기. 그럼 plié 차분하게 앉아서 하나. 다 바깥쪽. 둘, temps lié. 수영이 살짝 빨라요. 1번 시저 세 분 박자 맞아요. And 갑니다. 뒤부터. 하나. 앞사람 뒤통수 시선. 둘, 셋, 넷, 이, one. 돌려요. 허벅지, 허벅지, 허벅지. 등 이때 꼬리뼈 더 세워주셔야 돼요. 그렇죠. 다시 한 번 더. And 하나. 등 고무줄. 앞골반 줄다리기. 빨리 세 개. 하나, 둘, allongé, allongé. 그렇죠. And up. 아이, 나리님 잘했다. Sus 5번. 앞으로 내려갑니다. 하나, 둘, en avant en haut. 자, 이때 무릎 절대 안 풀어져요, 여러분. 높게. 앞다리 tendu. 시선. 하나, 이, 접어요. 올라와요. À la second까지만. 옆에 시선 plié. 바 안쪽. 자, 마지막에 돌아왔을 때 발바닥만 보고 싶어요. Temps lié. Allongé and 끝. 살짝 en avant. One, 다리 쑥 뻗어요. 그렇죠. 둘, 시선 옆에 보고 있다가 and. One and two and allongé. 그렇죠. 빰. 여기 보고 있다가 얼굴 까꿍 짠. 얼굴 까꿍 짠. 다 같이. Tombé. 찍어요. 기다려. Battu 무릎 열어서 뒤로. One. 몸통이 먼저 올라가야 돼요. 둘. 그렇죠. Double and. 무릎이 빨리 바짝 올라가요. And. 이제 앞으로. 자, 시선이 깍꿍 갑니다. 옆에서 앞. 앞에서 옆 모았다가 넘어가고 and 찍으면 sus 돌아 frappé. 이, one, two, 손바닥. One, two, allongé. 발 바깥쪽 놓고 손등 시선 목을 꺼내보세요. 그렇죠. And 바쪽 등을 밀어요. 등 더 밀어요. 왼쪽 가슴. 옆에 더블 갑니다. 안쪽 들어가봐. 밖으로. 그렇죠. 세 개. 네 개. 다시 옆에 세 개. 이 아웃. One, two, allongé. One, two, 손바닥. 바쪽. 왼등 밀어 선풍기. 그렇죠. And. 여러분 tendu 놓을 때부터 turnout. Turnout. 그래야 그대로 될 수 있죠. 그렇죠. 다시 allongé. 이, 끝. 손바닥. Allongé. 마지막에 늘 아, 100점. 아까보다 훨씬 좋아요. 자, 있습니다. 눈을 뜨시고 앙리를 갑니다. 5번. 준비. And. 왼쪽이니까 조금 더 집중해 주셔야겠죠? Passé 하나, 밸런스 둘, 이. 오른손을 닫으니까 돌 수 있어요. 열어, 끝. 100점. Plié 싱글. 어머, 수영님 up이 어디 갔을까요? And up. 오른배 끌고 올라가면 up 설 수 있어요. 등 끌고 올라가. 셋. 마지막 4개까지. 자, 뒤로 갈 때 allongé plié 5번. 오른손 닫아. 얼음. 2. 왼손 닫는 힘으로 돌기. 서요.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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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나가면 and. Allongé one. 2 하나. 이거 plié 진짜 깊게 앉았다가 위. 4개. 허벅지 들고 발끝 turnout. 포인트. 3개. Allongé. And sous 5번. 마무리 끝. 등 세워요. 숑 늘렸다가 and 하나. 여러분 지금 엄청 숨이 차오르고 힘들잖아요. 그거를 계속 풀업으로 끌고 가면 다리가 가벼워질 수 있어요. Allongé and passé. 이 여기로 끌고 가요. 등으로 끌고 가요. 정수리 위로. Allongé. 네 명이 똑같은 호흡으로 끌어올려 넘어가 긁어. 네 명이 똑같은 호흡으로 끌어올려 긁어가 있을 거예요. 앞에 5번 passé, 발바닥 자랑, 사이드, 엉덩이보다 다리, sous 돌아서 뒤로 들어야죠. 예, 뒤부터 갑니다. Passé 천천히. 시선 옆에. 둘, 왼쪽 배 세워주세요. 지금 네 분 다. 왼배 더 세워요. Passé. 1. 여러분 얘가 세워져 있어야 돼요. 기둥다리. 얘 세워요. 그렇죠. 둘, 포인트 한 번 더. 발톱 자랑. Allongé. 여러분들 다섯 발가락에 제가 페디, 네일 아트 발라놨어요. 그러면 그 발톱 네일 아트가 다 보여야 돼. And 특히 옆으로 갈 때 발톱 네일 아트 자랑 다 해주세요. 그렇죠. 뒤로 들어가서 다시 한번 passé one 뒤. À la seconde 등이 먼저 세워지기. 얼음 네일 아트 자랑. 2 5번 닫습니다. 두 번째 순서 passé에서 살짝 뒷중심 앞에. 자, 시선 옆에 볼 거예요. 얼음 다리가 넘어가요. 뒤에까지. Passé 허벅지 열어서 바 바깥쪽 one écarté derrière 무릎 가까이 등 끌어올려요. 포인트 발가락 자랑해주세요. 다섯 발가락 sous 뒤로 바 바깥쪽으로 돌아서 nice passé one 지금 맞았어요. 둘 à la seconde 일단 엉덩이 내리고 앞골반 세우기 발바닥 앞에 passé 선풍기 쪽으로 몸을 틀어서 완전 만세. 왼다리 같은 쪽 시선 봐야죠. 나경님.
À la seconde allongé 같이 닫아서 마무리 끝. 얼음. 자, 5번 무릎 촘촘하게 있어요, 여러분. 정수리 위로 매달아서 grand battement 마지막 갑니다. 힘내세요. 음악 바로 나와요. 둘, and 몸 방향 열어서 갑니다. 앞에 세 개. 2, 오른다리 무릎 꿀렁 없어. 둘, and 열어서 준비. 2, battement allongé, battement allongé. 틀어서 선풍기 쪽으로. 왼손 one. 목 길어져요. 뒷목 짧아지지 마요. 다시 한번 틀어서 allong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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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ongé. Grand battement 옆 앞, 옆 뒤. 끝. 늘어지지 마요. 이제 뒤로 닫을 거예요. 뒤, 이제 앞에 정님. And sous 갑니다. 마지막 힘. Plié, 짠, 얼음. 더 뻗기. 팬티에서부터 발끝. And tendu 앞으로 번 마무리. 자, 코너 앞쪽으로 오른손이 이리 와, 왼손이 이리 와. And 아라베스크 얼음. 긁어들어요. 그래야 들 수 있어요. 팬티에서부터 더, 더. 아이 100점 passé. 끼워 넣어요. 왼손 왼발. 자, 옆구리는 그대로 놔두고 다리가 갈 거예요. 그럼 엉덩이가 더 납작해지겠죠? 그 엉덩이 그대로 뒤에까지. Plié allongé pas de bourrée. 몸 방향을 저 있는 코너로 틀어주세요. 뒷발 passé. One. 여러분 굉장히 가까이 만나보세요. 있어요? 왼손바닥, 오른발바닥 만나기 배에서. 발끝 멀리 쓸어 아라베스크. 시선 손끝 같이 멀리 보세요. And one에 허벅지 들어. Plié 없이 allongé. 그렇죠. 앞에 발 passé. One. 특히 가까이. 내가 다리 들 수 있는 만큼만 상체. 5번 닫으시면 여러분 늘려주세요. One 앞에 passé. 아이 잘했어요. 배꼽 가지 말고 등 가지 말고 다리만. 바로 뒤꿈치 아니고 발끝. Relevé 도전. À la seconde 옆. 있어요. And stop. 발끝 포인트 네일 아트 자랑. 앙오 뒤로 번 오른발 꺼내 포즈. 자, swivel 가봅시다. 자리 많으니까 가봅시다. 제잘 제잘. 가도 돼요. 그렇죠. Good. 짚고 짚고 오른발 왼발. 자, 여기서 여러분들의 등만 보고 싶어요.
갑니다. 아라베스크 one, two, 아직 plié 없어요. 무릎 끌어올리기. Plié 갈 때 앞손 더 길게 해주세요. 5 있어요. 6 흔들리지 마세요. 발바닥 잘 잠궈놓기. 뒤로 cou-de-pied 옵니다. 오른발 뻗고서 왼발 뻗고서 마지막 포즈. 손 완전히 간절하게 왼손 더 뻗어요. 뒷발 turnout shoes 동그라미 두 개 늘리고 5번 닫습니다. 마무리 시선 짠.
시작. 발바닥 착, 발바닥 착, 킥, 오른발, 왼발, and, 밀어. 갑니다. And, one, two, and, 삼. 그렇죠. And, one, two, 아이, 두 번째 시선 좋아요. 왼쪽, 왼발 착, 오른발 착이에요. 1, 왼발, 오른발 밀어. 안 가고 싶은데 가야 돼요. And, one, two, 우리 앞에 그랑 갔다가 어떻게 하기로 했죠? 앞에 갔다 지금. 그렇죠. 마무리 짠. 잘하셨.
One, two. 앞손 길게. Pas de basque. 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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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이제 왼손. One, 오른손 돌면 armbar. 자, 왼 어깨 어디 나리님? 왼 어깨. 그렇죠. 오른 어깨. 잘했어요.